7, 8, 9, 10, 11, 12, 13, 90% 복구. 이제 화분만 여기다 만들면 100% 복구야. 화분. 그래, 화분 만들자. 화분 만드는 순간 렉 걸리는 거 아니야? 저장. 됐다. 후, 저장 됐어요. 가자. 저장 됐어, 저장 됐어. 기지 거의 다 왔어요. 바로 앞이야, 이제. 이제 버그 지역으로 들어가는 건데, 아까 캐시를 삭제해서 리셋됐을지도 몰라. 아까 중간에 게임이 켜있는 상태에서 제가 캐시를 지웠잖아요. 그래서 맵이 다시 초기화돼서 그냥 됐을지도 몰라. 어차피 은광석을 캐야 되기 때문에 다 왔거든? 자, 여기입니다. 어? 초기화 된 것 같은데? 여기서 저장해보면 알겠지. 저장해보면 알아. 이거 봐. 이거 용암 있는 거 보니까는 리셋 됐네요.
Welcome aboard, Captain.
꽃 챙기고, 물. 아니, 했던 걸 다시 또 하니까 이제 미치겠네, 진짜. 야, 이러고 보니까 집안 전력이 진짜 작구나. 태양광 많이 설치하지 않는 이상. 저장! 됐. 와, 여기 오니까 버그 걸렸다, 야. 와. 봐봐, 또 저장하는 중입니다. 뜨잖아. 뭐가 문제지? 여기 오니까 버그 걸렸어.
뭐가 문제지? 이 집이 저주받았나? 콘솔 방법 아까 써보자 그래. 그 어떻게 하는 거라고? 리셋? F1 누르고 하는 거야? 뭐 누르고 하는 거야? F3? 그 다음에 이거 콘솔? 체크하고 체크 해제하고 어디다 왔어? 치는 데가 어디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물결표? 여기다가 뭐 리셋이었는데? 뭐 리셋이었지? <clears throat> 물결표가 15초 뒤에 보인다. ENT 리셋. 이게 리셋한 거지. 안 돼, 저장. 안 된다니까. 이거 리셋 안 됐어. 아니, 왜 저장이 안 되는 거야? 아씨. 이렇게 깨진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이런 거. 저런 거 깨진 것 때문에.
이거 막 불러오는 중에서 여기서 꺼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어차피 바로 좀 전에 저장을 했었기 때문에 상관없거든. 뭐야, 그대로 있지. 바로 집 가기 바로 전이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저장을 하고, 여기까지 저장이 이상이 없어. 그럼 이 상태에서 나가. 이 상태에서 나가서 나가는 것도 문제네. 씨. 여기서 캐시를 다시 지워. 캐시를 지우고 다시 실행. 불러와. 근데 이게 아직도 미완성이에요. 자, 이제 가서 저장을 해보는 거지. 집터에 가가지고. 일단 지금 저장되는지 확인하고. 됐지, 저장. 출발. 여기서 저장. 저장돼. 뭔 소리야 이거. 뭐 뿌앙. 자, 여기서 한 번 더 저장. 저장하면 사이클롭스가 소리를 지르네? 여기까지 저장됐어. 집에 다 왔거든 이제. 다 왔거든요.
자, 여기서 저장. 됐다! 아니 무슨 살 떨려서 게임을 할 수가 있나? 어? 저장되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이었다니. 경배할 일이야, 경배할 일. 고철 어딨나? 고철 하나 더. 고철 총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Welcome aboard, Captain.
여기서가 중요해. 여기서 만약에 꽃을 들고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한 다음에 여기서 저장을 했는데 안 된다. 그럼 또 이제 문제 심각해지지. 제발. 저장. 됐다! 네, 역시 캐시 삭제가 제일 답이네. 저장됐어, 저장됐어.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다 복구 완료. 꽃까지 심었으니 복구 완료고 여기서 저장을 한 번 더 해본다. 됐어. 은광석 구하러 갑시다.
어허, 지직지직. 은광석 좋아. 저장은 규칙을 지키면서 해야 돼. 저기 들어갈 때만 하는 거야. 아, 지직거리는 거 짜증나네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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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aution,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좋아. 배터리 빵빵빵 하나 남았네. 아, 금 진짜.
여긴 사람이 없다.
It is your primary.
에헤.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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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은 다 구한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아, 많이 구하긴 했는데. 저장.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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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난 살았어. 일단 은을 구했다는 거에 무한한 기쁨을 느낍니다. 은을 구하다니. 세상에. 크, 은이 이렇게 많다니. 좋아, 그럼 뭘 먼저 만들어야 되지? 아, 이거 작업대를 만들어야 되지? 아, 연구실 카운터. 침대 하나 만들까? 침대. 아니, 여기 못 만드는 거요? 여기다 만들면 <laughs> 왔다 갔다 하기 힘들겠지?
좋네 여기. 사이클롭스에서 침대를 설치하면 오류가 뜬다고? 아, 알았어. 하지 말래. 작업대를 일단 먼저 합시다. 배선 컴퓨터 칩 티타늄. 석영 다 필요하고 배선도 필요하고. 자, 작업대. 여기 좋은데? 아, 자리 마음에 안 들어. 정확한 각을 맞춘다. 아이씨, 그냥 해. 오. 식재료를 즉석에서 요리해주는 나이프입니다. 다이아몬드 나이프! 다이아몬드. 다이아 차고 넘치죠. 다이아 나이프. 발열 나이프 멋있다고? 아니, 뭐 저걸로 하나 만들면 되죠. 어차피 저 하나 있어요, 칼. 배터리 하나. 어? 빵프로짜리는 안 쳐주는 건가? 아, 내가 넣어버렸구나.
발열 라이프. 달고 놓은 거야? 확실히 역시 기술이 좋아야 돼. 고용량 산소 탱크? 얼마나 늘어나는 거지? 한번 만들어보자. 오, 이거 하나 차면 그럼 몇 분이야? 몇 초인지 모르겠네. 티타늄. 야, 이거 업그레이드 할 거 많네. 두 개만 들고 다녀도 그러면 산소통 4개 들고 다니는 거 아니야? 고용량은 산소가 2배인 대신에 2배 더 느려지고 경량은 무게가 절반? 얼마나 느려지지? 아니, 이거 타고 다니면 되는데 뭐 걱정이야. 이거 타고 다니면 되지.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배터리가 없지 지금. 하나, 두 개 더 빼고. 그 다음 물갈퀴, 강화 물갈퀴, 충전 물갈퀴. 충전 물갈퀴? 수영하는 동안 손에 들고 있는 장비를 충전합니다. 야, 별게 다 있네. 아, 저장 한번 하자고? 네. 됐어. 어느 게 좋아요? 강화가 좋아? 아니면 충전이 좋아? 그러니까 발을 막 휘저어가지고 충전한다는 개념 아니야 이게, 그치? 강화가 좋대, 강화. 물갈퀴하고 실리콘 2개. 실리콘이 이렇게 다 준비해놓는 이, 이게 준비를 다 해놔야 돼요. 강화 물갈퀴.
됐어. 스쿠터를 타고 다닐 거면은 충전이 낫지 않냐? 근데 어차피 심해로 들어가서 그 폐허 같은 거 안에 탐험할 때는 저게 나을 것 같아요. 배터리로 그냥 하고. <clears throat> 한번 속도를 한번 볼까? 오, 꽤 빠른데? 물론 스쿠터가 더 빠르긴 한데 꽤 빠른데 그래도 꽤 빨라. 아니 뭐 두 개 다 만들면 되지 뭘. 청력권, 중력권, 청력권. 사이클롭스 수압 내성 소재. 플라스틸 주개가 10개? 세상에. 리튬 10개 있지. 세상에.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워 놓기 잘했지? 이거 봐. 선견지명. 물론 어제 누군가 힌트를 줬지만 이래서 고초를 주워놓은 겁니다.
몇 개 했지? 아이, 뭐가 뻔뻔해. 아이, 그럴 수 있지 뭘. 배터리 한번 갈아줘야겠는데 또? 아, 플라스틱이 아니고 플라스틸이에요.